맛있나?
응.
아, 첫날보다 맛있다. 뭔가 기분이 첫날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지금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컨디션이 좋아서 그렇다, 그지?
일단 오늘 컨디션 진짜 좋다. 잘 자가지고. 두 접시째. 샤워장도 있네. 그래서 수영하는 사람들은 하는 것 같다.
밑에서 물 샤워하고, 여기서 비치는 사람들 여기서 물 샤워하고.
비치하는 사람들은 뭔데 그게?
어?
<laughs> 비치하는 사람 말 대충 하네 좀. 다시 왔어요.
나 봐봐.
돌아갑시다. 세속호 비치 드디어 구경하고 갑니다.
근데 이거보다 원래 더 물 색깔이 예쁘댔는데 흐려서 이런 것 같아.
응.
우리가 저기서부터 아프다 했지?
아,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비 엄청 왔어. 아, 이거 뭐야? 추라우미. 저쪽이 수족관인가 보다. 우리 저기는 세속호. 추라우미. 3층, 3층. 짠.
짠.
산호초로의 여행? 그건갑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내 찍어줄게. 하고 계속 보고 있으니까 머리가 아프다.
거의 무슨 공룡 같네.
난 바다에서 보고 싶다.
이 바다에서 저거 만나면 도망가야 된다.
아쉽다.
쟤 진짜 특이하게 돌아다니네.
얘 봐봐. 얘 진짜 수직 비행이다. 수직 수영? 우와. 아예 그냥 꼬리를 박고 있어.
귀엽다.
되게 신기하다.
얼굴도 있어.
응. 어머머머머머머.
야, 얘 너무 귀엽다.
응.
헉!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와. <laughs> 아,
상어, 상어,
상어 아니다.
상어.
고래, 고래. 와, 고래 상어였다. 우리가 고래다 상어다라고 다투고 있었는데. Giant manta.
옷이 너무 깜짝하다. 이거 봐봐.
나 어릴 때 이거 관련해서 뭘 되게 열심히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이게 맛이 진짜 없대. 암모니아 성분 때문에.
어? 얘네 되게 나이 많을 것 같아.
아, 민철이다.
여기서 부세나 테라스까지 1시간 정도 걸리거든?
응.
그러면 지금 1시니까 2시 도착이니까 그 전에 그 근처에서 뭐 하고 만나자.
해. 아이고. 아. 갑니다. 코오리대교. 난 뭐가 바로 나올 줄 알았어.
<laughs> 아무것도 안 한다 어제.
<laughs> 여기가 뭐라고? 코오리대교가 왜 유명해?
원래 그냥 해안도로인데 좀 긴 해안도로고 예쁘다고 유명하던데.
응.
좀 벌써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드라이브 코스. 헉!
헉, 예쁜데? 야, 이거 창문 열어야겠는데?
와. 오, 대박이다. 뭐야?
예쁜데, 예쁜데? 벌써 예쁜데?
와.
생각보다 지금 예쁘다, 맞지?
아, 아니 무슨 사진으로 남기고 싶다.
그치?
아, 하나 돌아도 근데 돌아와야지.
사진 돌아올 때 남기자.
말 돌아가지.
응.
쭉 가는 거 아니야?
쭉 가고 다시 돌아올 거다.
돌아오는 거야?
응.
여기가 뭐야? 만자무?
만자무 괜찮아 사랑이야에 나온 그 드라마 촬영지.
뭐 하는 데야? 괜찮아 사랑이야?
어. 도나 도나 예쁘다 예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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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지. 단차주의. 오,
응.
우와, 와 예쁘다.
봐봐, 그지? 응, 예쁘다. 예쁘다. <laughs> 예쁘다.
와, 코끼리 같네. 아, 여기는 진짜 다 멋있노. 아, 저기도 완전 해변이네. 아니, 저기 빠지 같다. 이날 저기 빠지 있어.
비 오는 것 봐.
출구 어디야? 도망가 도망가. 딱딱 들어가지고 딱 잘 찍어야지.
나중에 되면 그래요. 100개 한번 찍으면 한 2개 써요.
아, 진짜 웃기다.
얼마나 열심히 찍어야 이게 쓸까 말까인데.
여기네. 아, 진짜 웃기다, 이거.
갑시다.
<laughs> 들어갑시다, 난리. 이제 그만 찍어도 되나?
어.
됐다.
도리심. 와. 2일차 호텔비 무슨 일이고 맞지? 잘 잡네. 웰컴 드링크도 주네.
여기 좀 약간 5성급 같다, 야.
역시 4성급이랑 차이가 있네. 여기가 대박. 수영장 가는 중. 아, 대박이다.
비 많이 오나 봐, 지금.
아, 비가 엄청 오는 것 같네. 야외는 사람 아무도 없다. 와, 예쁘다.
응, 밖에 쓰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일 여기 나올까?
그러자. 내려와야지. 이게 헬스장이라는 거야. 화가 난다. 아, 이거 너무 좋다. 와.
빨리 들어가자.
밖에 이렇게 보이고. 대박이다. 이 앞으로 안 가는 것 같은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스파. 부세나 테라스. 대박. 저기 안에는 히노키 찜질방도 있고. 바다도 보이고. 오, 히노키다. 그치.
응, 무서울 정도로 온다.
커피가 와 이리 많이 오니? 여기가 뭐였지?
몰라. 나마, 나가, 아, 몰라.
아, 걸어올 수 있겠다, 이 정도면. 생각보다 걸어올 만하다. 들어가자. 아, 너무 좋다. 메뉴. 이게 6,000원짜리 땅콩 두부.
땅콩 두부 먹어보세요. 왜?
중간 뭐야?
맛있어?
응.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Pork noodle. 약간 오키나와 소바가 무슨 뜻인지 알겠다. 이런 느낌인 거. 이거 뭐였지?
몰라.
아구 돼지 스테이크.
아, 먹어보자.
먹어봐, 먹어봐.
음, 음,
이게 제일 유명하대. 여기 공연이 유명하대.
갑자기 동연 시작한다.
와, 이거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이거는 그냥
아니, 이거 맛있다.
아니 막 딱 하나도 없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그러니까 맛 하나도 없게 생겼네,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이거 우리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네.
하나도 안 보이는데?
우리 지금 호텔까지 걸어가는데 너무 너무 어둡다.
어. 나 진짜 혼자 있으면 절대 안 걸어 댕김.
혼자서 나도 안 걸어다닐 듯.
니 혼자 있어도 걸어 댕기잖아.
아, 이건 못 걸어다니지.
야, 니는 근데 솔직히 걸어 댕길 사람이다.
아, 이건 안 말하고.
진짜 이 걸어 댕기는 사람 아무도 없다. 니 돈밖에 없다.
우리 결국 부세나 테라스 거의 다 걸어옴. 좋지?
좋다. 아니 30분 이 비 오는 거리 걷는 게 말이가.
뭔 30분이고 지금 이까지 15분 걸렸다.
아니다, 20분 30분 걸렸다.
아, 30분 안 걸렸다. 아, 30분 진짜 안 걸림.
걸렸다. 아니 나중에 계산한 시간으로부터 보자 딱 보면.
아, 30분 진짜 안 걸림.
30분 걸림.
The next day.
오늘 어제보다 날씨 훨씬 좋다. 근데 private beach도 갈 수 있겠다. 가가지고. 가자. 나티다.
야, 괜찮은데? 어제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끝. 어, 샤슈카도 있네.
아, 그러니까. 저거 네모는 뭐야?
저 부표 안에서만 수영 가능.
그럼 저 밖에 못 나가?
저밖에 못 나가. 수영은 안 돼.
그럼 뭐 해야 되는데? 수영하면 되는데?
몰라? 그렇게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물놀이 두 번째. 여기서 놀 수 있게 됐다. 우리 바깥 수영장 처음 써보잖아. 아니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무서울 정도로 좋은데? 야, 오늘은 케라마제도 갈 수 있었을 것 같아. 날씨 너무 좋다. 안 무거워? 난 무거워. 아무도 왜 수영 안 하지? 알고 보면 하면 안 되고 이런 거 아이가? 어? 찍고 있다.
이제 실외 수영장으로 놀러 가자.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맞지?
응, 비 오니까 좋다.
야외 수영장 쓸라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가만히 떠 있으라니까. <laughs> 왔다 갔다. 동영상 마냥.
응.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런 날씨 우리 원했었는데 계속 너무 너무 흐렸다.
흐렸다. 폭우다, 폭우.
아메리칸 빌리지. 그러니까 아메리칸 빌리지. 신기한 게 많아. Come on, come on. 잘 어울리나?
이게 뭔데?
타코도 맛있는 데 많다 근데.
하나는 못 가져간 게 너무 아쉽다. 와, 이게 뭐야? 대박이네. 헉!
이거 뱀 아니야?
어.
야, 얘 이빨. 이게 더 커.
근데 여기 예쁘다.
아, 여기 2층으로 올라가라네.
여기가 근데 엄청 유명하다는데 왜 여기서만 이렇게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 스테이션도 있고. 이거는 새우튀김이랑 함버그 스테이크. 일반 스테이크, 이거 함버그 스테이크. 같이 먹자. 썰게. 다 잘랐어. 그냥 뭐랄까 막 썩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 맞지?
먹어보자.
응. 한쪽은 웰던이고 한쪽은 거의
먹어.
그러니까 짜잘실이 뭐 맛도 없고 밥은 양이 너무 많고 막 배도 안 고프고 막 뭐하러 그냥 바로 커피나 먹으러 가자던 사람이 지금 싹싹 긁어 먹었다. 지바고 커피라는데?
어?
지바고 커피. 되게 예쁘다 뭔가. 좋아. 이소리 포차 삼겹살 집이다. 크리스마스 랜드 유명하다니까 한번 가보자. <laughs> 나와봐 팔로. 아니, 팔로 잡고 나와봐 이렇게. <laughs> 아, 여기 지바고 커피. 여기가 그 유명한, 하루 종일 커피 찾아다녔다. 여기가 그 유명한 감성 미쳤다.
이제 좀 귀 시 같다. 맞지?
응. 너무 예쁘다. 아, 미쳤다, 맞지?
응.
너무 멋지다. 타겠다.
응.
아, 근데 여기도 비 왔으면 진짜 별로였겠다.
응. 비 왔으면 하나도 안 보였겠다.
이게 비 안 오니까 이것도 예쁘네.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어찌 이래 예쁜 게 많노.
신혼여행.
우리 신혼여행은 항상 편의점이다. 아니, 근데 이 근처에 먹을 게 없어. <laughs>
아니, 오키나와에 먹을 거 없다는 거는 사실입니다.
진짜 맞는 말이다.
맞습니다. 사실입니다.
아, 그리고 이 부세나 테라스 근처에 진짜 먹을 게 없어. 어쩔 수 없이 편의점으로 마무리.
마무리.
근데 돈 줘도 맛있는 게 없어.
응?
돈을 줘도 맛있는 게 없어.
아니야, 여기 호텔에는 맛있는 게 있지. 근데 너무 과한 돈을 줘야 돼.
50만 원이던데 한 끼에.
그러니까.
그건 좀. 나 언제 신어 본 게. 오. 이제 간다. 갑니다. 마지막 날. 공항에서 마지막 식사. 그런 선물.